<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에 시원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청바지 편입니다. 오늘 진짜 기대하셔도 좋아요. 쇼핑몰부터 브랜드까지 요즘 핫한 찌청들 컬러별로 종류별로 싹 보여드리고 이렇게 디테일 있으면서 좀 레어한 아이템들까지 비장하게 다 준비했어요. 자, 첫 번째 팬츠 제가 입고 있는 걸로 바로 시작해볼게요. OIOI의 벨티드 와이드 팬츠입니다. 저 이 바지 처음 보자마자 예뻐서 깜짝 놀랐잖아요. 컬러감이 아이스진 같은 느낌? 워싱이 넓은 면적으로 페일한 톤으로 다 날려버린 느낌이어서 보는 사람이 굉장히 시원한, 입은 사람도 시원한 바지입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이고 로우로 좀 걸쳐 내려 입었는데도 뒷모습 보면 힙이 꺼져 보이지 않죠? 워싱이 위에서부터 올라와 있잖아요. 그 효과가 좀 커. 그래서 이 바지를 맛을 내서 입겠다 하면 사이즈 구애받지 말고 기장에 맞춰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M 사이즈가 총장이 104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골반에 걸치고 이런 느낌으로 납작한 거 신고 입었을 때 너무 예쁘다. 요즘 여름 청바지들 진짜 얇은 것보다는 두께가 있는데 일반 데님보다는 좀 얇은 느낌이고 피부 접촉한 면이나 이런 게 질이 되게 좋더라고요. OIOI. 그리고 디자인 포인트, 이 벨트가 세트로 달려있는데 스트랩이 되게 얇아요. 데님 보면 이렇게 이제 스티치 박잖아요. 딱 그 두께감이거든요. 저는 비조 있잖아요. 이거를 벨트 고리처럼 가운데로 하고 그냥 이렇게 느슨하게 해서 원리본으로 묶었어요. 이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요? 툭 이렇게 떨어뜨리면 그냥 요 느낌으로도 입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약간 좀 멋있어 보이고 사이드에 이렇게 그냥 리본으로 이렇게 연출하셔도 좀 귀엽고, 룩북 보면 여기 이렇게 장식 참 달았던데 저런 연출도 좀 예쁜 것 같고, 요거 하나 있으니까 벨트 고민 안 해도 되고, 분명히 데님인데 그 왜 스트링 팬츠 같은 약간 좀 편안한 느낌의 연출도 있는 것 같고, 이거를 빼고 다른 벨트라면 또 다른 느낌이 될 것 같은 바지예요. 바지 너무 예쁘죠? 미쏘 바지이고 린넨 슬럽 스트레이트 핏 데님인데 제가 입은 사이즈 26 사이즈고 이 정도가 제가 그냥 딱 맞춰 입었을 때의 사이즈감인데 진짜 날씬해 보이고 총장이 26 사이즈 기준으로 107. 바지가 얼마나 이렇게 얇고 후들후들한지 벨트를 안 했을 때는 진짜 입은 느낌도 안 날 정도로 정말 가볍고 제대로 여름 바지. 소재가 면 79%에 린넨 21%예요. 꽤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얇은 바지들은 오래 앉아있으면 무릎이 발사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렇게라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나왔나 안 나왔나?
전혀.
제가 몇 시간 앉아 있었던 건 아니지만 무릎 괜찮은 것 같아요. 컬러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light indigo가 있고 제가 구매한 컬러는 grayish blue인데 요즘에 dusty한 데님 예쁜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나서 와, 너무 괜찮다. 가까이 오니까 이 슬럽이 되게 잘 보이죠? 여름에 좀 시각적으로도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터치감에서도 까슬하다고는 표현할 수 없는데 약간 그 텍스처가 있어서 들어붙지 않아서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워싱이 되게 날씬해 보이게 빠져 있는데 inseam 쪽에 보면 여기는 딱 진하죠. 가운데 여기는 이만큼만 보이니까 옆에를 깎아 먹어. 측에서 보면 여기 요만큼은 진하거든요. 다리 안살 말라 보이는 효과가 드라마틱해. 실물 깡패. 포켓이 그렇게 크지 않고 힙도 예뻐 보이고 걸쳐 입고 말 것도 없이 배꼽 살짝 아래로 핏이 되게 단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데일리 출근 룩으로 슬랙스 안 입고 이렇게 딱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리뷰를 위해서는 단정한 스타일로 26을 샀는데 바지 너무 예뻐서 데일리로 이렇게 걸쳐 입으려고 저 30 사이즈 사놨어요. 지그재그에서 지금 세일가로 3만 원대거든요. 이 바지는 사이즈 있을 때 다 사 입자. 뭐 여름 청바지로는 그저 그만. 오늘 제가 찢청을 컬러별로 그리고 순한 맛까지 여러 개 준비했는데 요즘 찢청이 너무 핫하잖아요. 그리고 찢청을 입기만 하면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찢청 제대로 추천해드릴게요. 밀로 우먼 제품이고 curved damage wide 진. 제가 입은 사이즈는 M 사이즈이고 여기 바지 총장이 길더라고요. M 사이즈 기준으로 총장 108, 그리고 S 사이즈가 105였어요. 근데 이거를 제 허리로 입어서 길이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저는 이건 걸치는 게 맛인 것 같아서 M 사이즈를 해서 걸쳐 입는데 저한테도 좀 길어요. 데미지 데님들은 데미지 위치, 모양 이게 생명이에요. 얘는 오른쪽 다리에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근데 얘가 사이사이에 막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 있으니까 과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이런 데서 다리 살짝살짝 보이는데 다리 되게 가늘어 보이거든요. 이런 데미지가 있으면 데미지 없는 것보다. 데미지 지금 하나 찾고 있다. 특히 흑청이다 하신 분들한테 저 이거 강력 추천하고 싶고 뒤에 보면 포켓에도 자수 있고 여기 데미지 있고 디테일이 꽤 있습니다. 그냥 모양만 커브지게 패턴을 떠놓은 게 아니고 봉제 자체를 완전 사선으로 날렸어요. 이렇게 해서 요까지 오는 요렇게. 그냥 커브지 입을 때는 요 정도 핏이면 밑에서 약간 좀 알라딘 바지처럼 찰랑찰랑 하거든요. 근데 이 바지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전체 쉐입이 그냥 와이드 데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편하고 힙 부분에서부터 되게 여유가 있어서 이 바지는 하체 비만인 분들한테 진짜 추천.
코디를 좀 힙한 스타일인데 위에는 가디건이고 feminine한 스타일로 입었는데 이런 매치 괜찮죠? 샌들은 배색 느낌이 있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신어봤는데 페이토거든요, 필라. 되게 예쁘죠? 앞코 살짝 보이는 거. 벨트는 아일렛 디테일이 있는데 두께감이 얇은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신사 오늘자 기준으로는 20% 할인해서 8만 원대고 저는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보는 바지. 아, 예쁘다 예쁘다. 이 찌청은 버트 프리미엄 데미지 데님 팬츠이고 슬로우핸드 거예요. 슬랙스 맛집이죠. 진짜 대표 주자잖아요. 근데 찌청이 느낌이 너무 얌전하고 예쁜 거예요. 두께감 진짜 여름 데님 있잖아요. 후들후들한 거. 되게 얇고 제가 구매한 게 롱기장의 라지 사이즈인데 여러분 이 쇼핑몰은 브랜드보다 사이즈가 한 치수 작은 느낌이거든요. 제가 브랜드 M 입어서 좀 루즈하게 입을 때랑 비슷한 느낌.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 참고 꼭 하시고 사이트 들어가서 보면 하이 웨이스트로 만들었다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걸 하이 웨이스트로 입으면 진짜 feminine하다, 그렇죠? 저처럼 사이즈를 넉넉하게 내려 입는다 하면 미디가 좀 길어지는 거죠. 근데 그게 그렇게 보기 싫지가 않아요. 원단이 얇고 좀 후들후들해서 걸을 때도 막 그렇게 도드라지게 보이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찌청이잖아요. 단정해도 원래 사이즈보다 조금 여유 있게 입는 게 훨씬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요즘 딱 트렌디한 느낌 하나 정도 찍! 이거 위치가 진짜 진짜 중요한데 무릎 아래로 떨어지면 진짜 별로거든요. 근데 전 내려 입어도 무릎에 살짝 걸리는 정도? 와이드 핏인데 배랑 골반 부분은 좀 슬림하고 아래로 약간 이렇게 여기가 좀 슬림해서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이 들죠. 원래 원단이랑 여기 워싱된 부분이랑 좀 단 차이가 크잖아요. 근데 요거 때문에 되게 날씬해 보여. 다리 뭐 요렇게 했을 때 되게 예쁘지 않아요? 뒤에 보면 힙 부분에 워싱이 있고 컬러감이나 이런 느낌들도 슬랙스 맛집이어서 그런지 feminine한 무드가 있어서 찌청의 입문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바지입니다. top에 가디건만 입고 샌들을 납작한 거 피셔맨으로 신었거든요. 마크모크. 지그재그에서 행사 가격으로 44,000원입니다. 예쁘다 예쁘다. 단정하고 되게 말라 보이잖아요. 이 말라 보이는 패턴을 가진 집이 있어요. 데캐트. 올 봄에 협업을 한번 했었는데 바지 패턴이 마법처럼 말라 보이거든요. 지금 저 그렇지 않아요? Summer linen like signature low-rise wide jean인데 제가 봤을 때 이게 그렇게 와이드 진인가? 세미 와이드 정도 될 것 같아요. Low-rise라고 했는데 제가 입은 사이즈가 S 사이즈고 S 사이즈 기준으로 많이 low-rise는 아니고 한 요 정도?
출근룩으로 교복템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바지이고 이 바지도 8온스거든요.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여름 데님을 구매하고 싶은데 두께감을 도대체 모르겠다 그러면 8온스 정도를 기본으로 보시면 돼요. 코튼 65에 폴리 35인데 폴리가 들어가서인지 생활주름 거의 없어요, 이 바지. 바지가 배 부분은 되게 타이트하고 여기까지는 좀 핏되는 것 같은데 바지 여기서는 확 여유가 있거든요. 허벅지만 유독 두꺼우신 분들 있잖아요. 배 이런 데 날씬하고 그런 분들 이거 입으면 진짜 완전 사기. 그리고 이 데케트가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패턴으로 예쁜데 뒷모습 보면 커브 각도가 가파르게 되어 있어서 여기 바지 되게 다리 길어 보여요. 슬러브의 느낌 때문에 이것도 몸에 좀 들어붙지 않는 까슬한 느낌 살짝 있는 그 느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할인하니까 바지 4만 원대까지? 너무 괜찮다. 생지 데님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이염 보시죠? 이거는 제가 이염 테스트를 했었었는데 흰종이 막 이렇게 문질러도 이염 없더라고요. 이거는 이런 생지 데님 맛을 냈지 생지 데님은 아니거든요. 생지 데님 맛으로 안 구겨지고 feminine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면 요거 추천! 조금 더 데님 느낌인데 생지 데님 여름으로 입고 싶다면 제가 또 다른 것도 준비해놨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는 르의 화이트 디스트로이드 데님 팬츠입니다. 이 바지는 배송이 너무 오래 걸려서 목 빠지게 기다리다가 포기할까 했는데 이틀만 더 기다리면 된다고 해서 받았는데 받자마자 헉! 취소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너무 예쁜 거예요. 캐주얼 브랜드 약간 힙하게 빠지면 여성복 브랜드 제법 터프하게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 핏감이 예쁘잖아요. 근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표기 사이즈보다 실제로 입었을 때 좀 차이가 있었거든요. 라지 사이즈 제가 입은 게 허리 단면이 37.5였는데 그럼 75라는 뜻이잖아요. 이거 절대 75 아니에요. 요 정도만 걸쳐 입었거든요. 근데 여유가 별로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70일 것 같은 느낌? 기장 또 총장이 108이라고 했는데 제가 납작에 신었는데 걸쳐 입었는데 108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한 105에서 106? 사이즈에서 조금 편차가 있으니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사이즈로 했다가 이 바지가 짤뚱하잖아요. 그럼 진짜 안 예뻐. 데미지 데님들은 조금 질질 끌리는 한이 있더라도 무조건 길게 입으셔야 돼요. 짧게 입으면 진짜 매력 없어. 살짝 걸쳐 입었을 때 이런 부분들이 핏감이 좋은데 여기 미디가 좀 긴 편이에요. 이 바지도 화이트라 그런지 도드라지지는 않고 데미지 팬츠들이 다른 게 잘 안 보여요. 오로지 그 데미지만 <laughs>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라는 것도 그거예요. 와이드 핏이기는 한데 너무 과하지는 않고 적당한 정도?
두께감은 좀 있는 편이에요. 겨울 빼고는 봄, 여름, 가을 다 입으면 좋을 것 같은 두께감인데 여러분 이 데미지 이렇게까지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시원해요. 사실 오늘 데미지 데님을 고를 때는 꼭 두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이 검정 데미지 데님 두께감이 좀 두꺼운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까지 구멍이 송송 나 있을 때는 괜찮더라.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찌청들은 화이트가 가장 쉬워 보여요. 혹시 내가 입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하신다면 저는 화이트부터 추천. 아, 이 팬츠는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을 만큼 진짜 날씬해 보이고 진짜 편한 바지거든요. 스파오 스트레이트 진 SPTJF25G31번, 제가 입은 사이즈 26 사이즈. 제가 입은 컬러가 인디고 컬러입니다. 이거 약간 dusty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바지인데 화면의 룩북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실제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바지 되게 단정하죠. 여름 데님답게 두께감도 얇은데 이거는 보니까 10온스는 되더라고요. 8온스, 10온스 정도까지는 충분히 얇은 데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온라인 쇼핑할 때 스트레이트 진인데 좀 슬림한 편인데 진짜 진짜 편하거든요. 거의 레깅스 수준으로 편한 바지인데 혼용률을 봤더니 코튼이 89고 스판이 아니고 T400이라고 돼 있는데 그게 폴리인데 자체가 스판사처럼 텐션이 있는 원사가 있거든요. 그게 10%나 들었더라고요. 바지는 거의 mid-rise 정도이고 슬림해 보이지만 배 부분도 되게 편안하고 이거는 자기 사이즈 정 사이즈로 가시면 딱 예쁜 feminine 데님 대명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뒷모습 워싱이 힙 위쪽으로 가볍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hip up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쵸? 몸이 그냥 되게 말라 보이는 바지고 여름 바지 중에서 이렇게 슬림한데 이렇게 잘 빠지고 청량한 느낌? 없다. 부드럽고 매끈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입으면 와, 데님이 이럴 수도 있구나. 레이온 섞였나 싶을 정도의 터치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는 스파오의 long wide 진이고 이게 쿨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름 전용 팬츠이고 제 체감으로는 이것도 한 8온스가 되겠나 싶을 정도로 되게 얇은데 되게 날씬해 보인다, 그쵸? 뭐 다리가 말라 보여서 좋고 뒷모습 힙 부분도 예쁘고. 사이즈 팁을 좀 드릴게요. 제가 입은 사이즈가 30. 총장이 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총장에 맞춰서 샀는데 와이드 팬츠인데 30 사이즈가 요 정도 느낌이면 글쎄요, 다른데 바지 한 27, 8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핏은 여유가 있기는 하나 허리 사이즈도 그렇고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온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이 팬츠 컬러가 여러 가지인데 제가 고른 컬러가 네이비예요. 네이비 컬러가 이 생지 느낌이에요. 까맣게 non-fade로 깔끔하게 되어 있으니까 되게 단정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생지 데님 되게 인기 많잖아요. 여름 바지답게 스티치가 화이트로 되어 있거든요. 보통 생지 데님이 스티치를 브라운 계열이나 카멜 계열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화이트 포인트가 있으니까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 있지 않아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염 테스트를 안 해봤거든요. 테스트 해볼게요. 묻어 나왔거든요. 보이시죠? 근데 이게 무슨 차이냐면 아까 제가 생지 데님이라고 했던 거랑 사실 빛깔이 좀 다르죠. 데케트 바지는 생지 데님 맛을 낸 바지일 뿐이고 인디고 염료를 쓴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데님 보니까 정통 인디고 염료를 그대로 썼거든요. 저 정도면 솔직히 많이 묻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 바지를 입겠다 했을 때는 화이트 상의 별로인 것 같고 화이트 가방 매지 말고, 이것도 지금 지그재그에서 할인받으면 4만 원 중반인데 데일리템으로 오염도 티가 안 나면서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바지예요. 데일리로 주구장창 입어도 늘 예쁜 바지, 무텐다드의 Front Destroyed 와이드 데님 팬츠이고 이거는 무텐다드 남성 바지예요. 제가 데미지 데님을 갑자기 입고 싶어서 진짜 찾아 헤매다가 일단 요거 사보자 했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전 요즘에는 이 바지 입으면 뭔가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데님은 반복해서 자주 입으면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28 사이즈입니다. 여자들 몸은 약간 곡선이고 남성 몸은 직선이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골반 차이가 좀 있거든요. 힙둘레를 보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남자 바지 살 때는. 처음 샀을 때 이 바지가 미디가 너무 긴가 했었어요. 근데 좀 편해지고 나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기장이 여유가 있고 해서 미디가 길어도 전체 총장에선 다리가 짧아 보이는 느낌이 안 들어서 되게 좋아하고, 컬러감도 아무거나 받쳐 입어도 되는 연청. 데미지 정도가 예쁘지 않아요? 양쪽으로 데미지가 살짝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어. 그래서 얘도 걸으면 좁아 보여요, 몸이. 데미지 데님 입을 때 깔끔하게 이렇게 하나 찍 있는 거는 다리를 얇아 보이게 하는 거랑 별로 관련이 없어요. 이 바지는 워싱 때문에 얇아 보이는 거고, 데미지가 허벅지부터 이렇게 해서 길게 잡혔다? 그럼 여러분 걸을 때 보세요. 이만해 보인다니까요, 다리가. 착시 착시. 두께감이 이건 여름 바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워낙 이제 destroyed가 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도 송송이고 꽉 막힌 바지보다는 훨씬 시원하기 때문에 여름에도 완전 가능하고, 가격은 지금 할인 없이 5만 원대인데 글쎄 무진장할 때 하려나? 추천!
여름 바지 제가 여러 스타일로 많이 많이 보여드렸는데 어떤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보끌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성향이 궁금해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채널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